네, 도형 문제네요. 어, 체크해야 되는 걸 체크하다 보면 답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먼저 지름, 에이비가 지름이다. 그러면 여기 P와 P와 Q 이 각이 모두 직각이죠. 첫 번째 알아야 되는 거고, 그리고 실제 답에 영향을 끼치든 안 끼치든 각도, 알 수 있는 각도도 다 표시해야 돼요. 특히 에이피비는 직각이면서 이등변이니까 직각 이등변, 여기가 사십오 도, 사십오 도죠. 그리고 원주각도 표시를 해야 됩니다. 에이피에 대해서 뭐 에이피 이 현이든 호든 이렇게 쏜다라고 생각해요. 이렇게 쏘면 사십오 도잖아요. 그럼 얘가 이렇게도 쐈을 때 같다. 지금 선이 막 직선이 아닌데 이렇게 쏴도 같죠. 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. 아, 그래서 이렇게 원주각이 여기도 사십오 도 확대를 할게요. 여기도 사십오 도, 여기도 사십오 도다. 그렇죠? 그러면 이 삼각형을 이렇게 떼냈을 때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죠? 그러니까 지금 직각이 사십오 도, 사십오 도로 반으로 쪼개졌다. 즉 각의 이등분선에 관련된 내용이다라는 거죠. 각의 이등분선이 등장하고 에이알, 비알의 길이를 문제에서 이렇게 줬습니다. 내 눈으로 아, 사, 세제곱근 삼이 겹쳐 있다. 그럼 얘를 A라고 한번 해보자. 그럼 이 길이가 사 에이고 이 길이가 삼 에이다라는 거죠. 비율이 얼마예요? 사 대 삼이라는 거죠. 가대, 각의 이등분선에서 이렇게 사 대 삼으로 나누면 이 옆에 있는 변도 비율이 사 대 삼입니다. 알고 있어야 되죠? 그러니까 에이큐, 비큐의 길이를 사 대 삼이니까 미지수로 사 케이, 삼 케이라고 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직각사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또 쓸 수 있다. 이 전체에 대해서. 그러면은 이 두 개의 제곱, 십육 케이의 제곱 더하기 구 케이 제곱은 이 빗변의 제곱, 칠 에이의 제곱이 된다. 즉 사십구 에이의 제곱이죠. 그러면 이십오 케이의 제곱은 사십구 에이의 제곱이다. 그러니까 오 케이는 칠, 아이고, 칠 에이다. 따라서 K는 오분의 칠 에이다 라고 할 수 있죠. 근데 비큐의 길이는 뭐예요? 비큐의 길이는 삼 케이니까 오분의 칠 에이다 삼을 곱하니까 이십일 에이다 라는 거죠. 그리고 문제에서 질문한 것은 여기에다가 칠분의 오를 곱한 값입니다. 최종적으로는. 따라서 칠분의 오 비큐는 오분의 이십일 에이에 칠분의 오를 곱하니까 삼 에이가 되고, 그럼 세제곱근 곱하기 세제곱근 삼입니다. 세제곱근? 삼 곱하기 세제곱근 A입니다. 그러면 삼의 삼분의 사제곱이 나오죠. 그러니까 세제곱근 삼의 네 제곱. 즉 m은 사가 나오고 n은 삼이 나오니까 둘을 더하면 칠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했어요? 먼저 도형이니까 직각 표시하고 원주각을 당연히 표시하고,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각을 표시하고 원주각도 표시해 봤더니 에이큐비가 이등변 삼각형, 그 각의 이등분선임을, 각의 이등분선을 갖고 있음을 알 수 있었다. 그리고 숫자를 A라고 치환해서 조금이라도 편하게 했다. 그리고 마지막은 피타고라스 정리를 썼다라는 거죠. 그래서 앞에서 배운 것들을 계속 지금 그럼 결국에 한 거는 수원과 관련된 건 이 지수밖에 없어요. 지수. 나머지는 싹 다 중학교 도형과 중학교 도형밖에 없었네요. 이 문제는. 어차피 도형이라는 게 중학교에서밖에 안 나오니까, 고일 때 안 나와서. 그래서 이렇게 전혀 못 알아들을 정도로 도형이 안 돼 있으면 다시 공부하고 봐야 되겠습니다.